아주 심플한 해법을 주셨어요. 아주 심플한 해법을 주셨어요. 그냥 잠시 멈춰 서서 내가 어디에 있는지 바라보고 살펴보고 그리고 선한 길, 옛적 길이 어딘지 물어보고 그 길로 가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 가운데 잠시 잠시 멈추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내가 가는 이 삶이 옳은 삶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물어보라고 하십니다. 아버지, 내가 가는 이 길이 당신이 준비하신 그 길이 맞습니까? 물어보고 그 길이 틀렸다면 용기를 내고 결단을 해서 다시 돌아서 옛적 길, 선한 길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 그레이스 선교교회 성도님들을 잘 몰라요. 근데 그래도 몇 분 이렇게 바라본 게 있고 또 제가 이렇게 듣고 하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 그레이스 선교교회는 그래도 우리가 신앙의 경주, 믿음의 경주라고 하죠. 그 경주에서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저는 이렇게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정말 신앙의 길을 차곡차곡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열정 있는 모습을 제가 듣고 이렇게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하지만 이 경주를 달리는 길을 잠시 멈춰서 한번 돌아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운전할 때요, 초행길을 갈 때요, 무조건 빨리 달리거나 직진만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진 않습니까? 내가 인생도 어느 정도 살아봤고 이미 내가 별의별 경험들 이미 많이 해보았고 또한 내가 신앙 또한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해왔고 지금까지 잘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왔고 앞으로도 내가 지금 하던 것처럼만 하면 되지 않겠어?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희 선교사도요, 물론 다 케이스가 다르겠지만 보통 4년에서 5년의 안식년이라는 걸 갖습니다. 혹은 3년이나 2년의 안식월을 갖습니다. 안식년, 안식월 동안은 사역을 내려놓고요, 한국에 가든 아니면 다른 곳에 있든지 사역지를 떠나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선교 방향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내가 하고 있는 이 선교 방향이 맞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 또한 지친 육체를 다시 한번 이렇게 회복하는 시간, 그러한 시간들을 갖습니다.
우리가 동일한 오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출근하고 시간 되면 퇴근하고, 오늘도 학교에 갔다가 수업 끝나고 다시 집에 돌아오고, 매일 똑같은 오늘을 우리가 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보면은요, 어느 누구도 이 오늘을 경험해 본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 매 순간 새로운 길을, 새로운 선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동일한 길을 계속 가다 보니까 내가 똑같은 길을 가고 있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운전을 하고 갈 때 우리가 맨날 가고 맨날 가는 길인데 딴 생각을 해가지고 혹은 딴 마음을 품고 있어 딴 생각을 하다 보면은 내가 좌회전해야 되는데 그냥 직진을 해버리는 경우, 이런 경험 다 있으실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하면은요, 보통 남자분들 운전하시잖아요. 옆에서 아내가 여보, 이 길 한두 번 가는 거야? 그러면서 막 그럼 그 소리를 들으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어디서 유턴을 해야 되나 찾아보고 유턴하고 다시 돌아오고, 심적으로도 소모가 되고, 우리가 갈 때 우리가 매일매일 똑같은 길을 가는 것 같지만 우리는 새로운 길을 가는 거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가는 길이 맞는지 잠시 멈춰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내가 작년까지 맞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그래 왔는데 이제 다시 한번 돌아보니 내 신앙이 좀 다시 수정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혹은 내가 지금 다시 돌아보니까 내가 가고 있지 않고 가만히 서 있었구나, 주저앉아 있었구나, 이것을 깨닫고 다시 전진하는 이러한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우리 삶을, 신앙의 삶을 돌아보아야 한다고 오늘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돌아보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예, 이 돌아보는 기준, 우리가 돌아가야 되는 길의 기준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옛길, 곧 선한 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옛길, 여기서 옛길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지나온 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아버지의 땅을 떠나서 정처 없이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갔던 그 길을 말하는 것이고요. 모세가 공주의 아들로서의 삶을 포기하고 죽음을 무릅쓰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고 또한 고난의 여정인 그 광야의 길을 걸었던 그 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정말 죽음에 이르고 정말 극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갔던 그 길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옛길. 그러면 옛 길이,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걸었던 그 길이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그 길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예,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이 진리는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이 세상을 보세요. 이 세상 진리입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자, 보면은요, 이 세상의 가치관, 도덕관, 결혼관, 우리가 진리라고 믿어왔고 우리가 옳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요, 불과 100년도 안 됐어도 이미 모든 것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진리가 아닙니다. 불과 한 40년 전만 하더라도요, 여자에게는 유산 상속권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은요, 남자 형제, 여자 형제 동일하게 유산을 상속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아직 그렇지 않은, 가나 북쪽도 마찬가지지만 그렇지 않는 나라들도 있지만 그 나라들 또한 조만간 저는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지형, 지물, 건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몇 년 후에 다시 찾아가려고 하면은 지형, 지물이 너무 많이 바뀌어서 못 찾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진리인 성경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을 우리 삶의 진리라고 보면은요, 우리가 의자를 만들 때, 책상을 만들 때 다리를 120cm 길이로 똑같이 다 잘랐어요. 자를 재고. 근데 이 자 길이가 잴 때마다 크기가 달라지면 이 책상을 만들었을 때 책상은 수평을 유지하지 못하고 덜컥덜컥거리게 됩니다. 이 자의 기준이 변하면 그렇게 됩니다. 이 세상의 가치관을 우리가 삶의 기준으로 삼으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1000년이 지나고 2000년이 지났어도 변치 않는 이 성경 말씀을 진리로 붙잡고 매일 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며 오늘 나의 삶에 이 길이 선한 길인지 옳은 길인지 고민하며 오늘의 삶을, 오늘의 여정을 위해서 간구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심령에 평강이 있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레이스 선교교회 지체들은 그 길을 찾고 마음의 심령의 평강을 찾는, 평강을 누리는 그러한 우리 지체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16절 마지막에 보면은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해법을 제시해 주셨는데 그렇게 하기 싫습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좀 답답하셨을 거예요. 내가 너희를 벌하기 싫어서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게 남의 모습이 아니라 내 모습입니다. 때때로는 나의 모습입니다. 내가 말씀을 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어디가 옳은 길인지 알지만 때로는 그 길을 우리 스스로 거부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또한 우리에게 그 다음 해법을, 다른 방법을 또 우리에게 주십니다. 혼내지 않고 채찍질하지 않고 우리와 교제 나눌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십니다. 그게 17절 말씀입니다. 17절 말씀 다 같이 또 봉독해 볼까요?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세웠고 파수꾼의 나팔 소리를 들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신 해법은 파수꾼입니다. 이 파수꾼이란 단어를 우리한테 익숙한 단어로 이렇게 바꾸면은요, 경계병, 불침번, 초소근무자 이런 단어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단어들이 우리 형제, 우리 남자분들한테는 조금 불편한 단어가 될 수 있어요. 불침번. 군대 갔다 온 분들한테는 좀 그래요. 불침번, 초병. 이 불침번 특히 이 순번이 있잖아요. 1시간 반씩 돌아가면서 불침번을 서는데 가장 힘든, 가장 짜증나는 불침번이 말번초 가장 마지막 전에 있는 불침번이에요. 왜냐면 불침번을 서고 다 옷 갈아입고 불침번 근무를 서고 그리고 나서 다음 근무자를 깨웁니다. 그리고 다시 취침복장으로 갈아입고 누워요. 시간이 이미 많이 소모됐어요. 그리고 이제 잠들만 하면은 기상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죠. 젊었을 때 조금이라도 자야 되는데, 그래서 초번 두 번째 근무자, 그리고 말본초 바로 전 근무자, 이 불침번 근무자들이 가장 불만이 많았어요. 자, 불침번, 초번, 초병, 경계병, 이들의 공통점은요, 졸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딴전 피우고 졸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항상 긴장된 모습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즉각적으로 경고 조치를 해야 합니다. 비상벨을 누르든지 일직사관에게 보고를 하든지 아니면 공포탄을 쏴서 주변에게 알리든지 이러한 알람을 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구약 성경에 파수꾼이라는 단어가 종종 등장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스라엘이요, 처음부터 이렇게 침략을 당하는 그러한 민족이었습니다. 너무 침략을 자주 당하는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사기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기드온이요, 타작, 그러니까 밀을 타작해야 되는데 한밤중에 포도주 틀에서 타작을 조용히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낮에 타작마당에서 타작을 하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보고 쳐들어와서 이 내가 타작한 이 밀 알곡을 훔쳐갈까봐 밤에 몰래 타작을 해요. 이스라엘은 항상 침략을 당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성벽을 만들고 성벽이 있는 도시국가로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벽 위에 파수꾼이 있거나 아니면 더 높은 망대를 지어서 거기서 파수꾼이 적이 오는지 감시를 하는 아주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었습니다. 이 도시의 안정과 생명을 책임지는 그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파수꾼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영적 파수꾼으로 비유한 그러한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에스겔 3장에만 봐도요, 에스겔 3장 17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웠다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에스겔을 선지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말입니다. 또 이사야 62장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도 말을 안 들으니까 파수꾼을 세워서 주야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우리에게 잔소리를 해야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오직 말을 안 들으면. 하나님 백성이 죄로 인해서 멸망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경고를 전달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전달하는 사람이 영적 파수꾼입니다. 또한 에스겔서 33장 6절에 보면은요, 파수꾼이 경고를 하지 않으면, 경고하지 않아서 발생했을 그 피해에 대한 그 보상을 파수꾼에게 요구하겠다라고 말씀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경계근무자가 초병이 수상한 자를 발견했는데 새벽 2시예요. 내가 비상을 누르면 우리 지금 자고 있는 사람들이 불편해할 텐데 이런 생각으로 경고를 하지 않았을 때 그 이후에 일어난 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파수꾼은 파수꾼으로서 나팔을 부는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영이 늘 깨어있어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고요. 하나님이 주신 경고의 메시지를 주저없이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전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죄를 구분하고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누가 우리 교회에서 파수꾼입니까? 우리 그레이스 선교교회에서 누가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합니까? 최효동 목사님 혼자 감당합니까? 예, 보통 교회에서요, 직분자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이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목사님, 당연히 강단에서 말씀 선포하시죠. 또한 장로님, 권사님, 그리고 직분자들과 교사의 직분을 수행하시는 분들, 이러한 분들이 우리 교회에서 영적 파수꾼입니다. 말씀의 진리를 지키는 영적 파수꾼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교리, 세속적인 가치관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경계를 해야 되는 그러한 분이 바로 교회의 직분자들이십니다. 최근 보면은 교회들이 많이 도전을 받고 있어요. 제가 지난주에 어떤 테마인 집사님하고 선교사님하고 만나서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그때 우연치 않게 주제가 동성애에 관한, 교회가 동성애에 대해서 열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주제 잠깐 얘기를 나눴어요. 근데 제가 불과 며칠 전에 또 한 번 어떤 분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그 주제에 대해서 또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제 사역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해볼 일이 없었어요. 근데 요즘 한국 교회가, 세계적으로 교회가 인권 문제와 그러한 문제로 인해서 갈등을 빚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것에 대해서 공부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게 우리 교회 직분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하박국서 2장 1절, 이건 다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하박국 2장 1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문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아멘.
예, 우리 교회에서 영적 파수꾼의 역할을 하는 우리 직분자들, 목사님과 장로님, 권사님, 그리고 교사 직분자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영적 파수꾼으로서의 역량을 감당하신다면 지금 나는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예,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자리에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직장에서, 나의 가정에서, 내가 속한 커뮤니티에서, 우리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그 공동체 속에서 파수꾼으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 가정에서 누가 우리 아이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생활 자세를 가르치겠습니까? 목사님 매일 밤마다 와서 아이들과 생활을 합니까? 그렇지 않죠. 예, 어머님이 아버님이 아이들이 자기 전에 손을 잡고 기도를 해주시고, 또한 날을 정해서 아버지가 아이들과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또는 우리 직장에서 동료와 고민 상담을 하면서 신앙 상담을 하면서, 또한 우리 기사 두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우리가 기사에게 마담으로서 나팔을 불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그레이스 선교교회 성도님들께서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자신의 위치에서 담대하게 나팔을 부는 그러한 파수꾼의 삶을 사는 그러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설교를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 아내가 걱정하더라고. 설교 너무 짧아서 어떡하냐고. 근데 저 빌제 설교할 때는요, 딱 15분이에요. 왜냐면 제가 말을 하면은 또 현지 언어로 통역을 해야 되고, 어떤 경우에는 두 가지 언어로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저는 15분 요 정도 설교를 준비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저는 이 한인교회 설교가 힘들어요. <laughs> 최동 목사님께 권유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훌륭한 목사님들 가나에 많이 계신데. 이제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그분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하셨고 우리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으로, 선한 것으로 우리를 위해 예비해 주셨고, 우리가 선한 길, 축복의 통로, 축복의 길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선택이고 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그 축복의 길, 그 축복의 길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는 항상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며 그 길을 찾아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파수꾼을 세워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파수꾼을 통해서 꾸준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경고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 길이 아니라고, 돌아오라고, 이제 그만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가라고 하나님께서는 파수꾼을 통해서, 목사님을 통해서, 때로는 권사님, 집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나팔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스스로가 파수꾼으로서 주변 성도님들을 권면하고 함께 기도해주는 그러한 우리 그레이스 선교교회 지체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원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당신이 주신 말씀 저희 삶 가운데 온전히 새겨지기 원합니다. 저희 삶을 통하여서 영광 받아주시고 저희를 통하여서 당신 지경이 넓혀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으로의 순서 가운데서도 함께해 주시고 모든 순서 가운데 당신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